안녕하세요, 까망아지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호이안에 나왔습니다. 아주 예전에 이 수많은 한국 분들이 보셨던 호이안을 어, 제가 몇 번은 찍었는데 뭐 기상이 안 좋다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요. 아주 오늘은 제가 윙호를 띄워가지고 어, 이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호이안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죠. Let's go! 아오자이데 하이, 신가이, 어? 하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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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호이안 이쁜 아가씨들 보이시죠? 에? 에, 호이안에서 제일 이쁜 것같아자이 친구들도 이렇게 촬영 나왔네요. 신호라이야아 아, 오늘 호이안에 나왔다가 갑자 나봉 넘어, 예. 남 나이 반년 더 엠 아, 다이몰본돌. 다이몰본돌? 아스물 살에 우리 뻥이라는 친구를 만났어요. 네, 이 뭐라고? 다지 방지. 아, 할로. 뭡고? 방. 광지라 할로마. 어, 할로. 어. 풍파이. 발로. 할로. 할로. 네, 제가 이 친구한테 농담을 했어요. 고양이 광지래요광집에서아 여기 사진을 찍으러 나온 것 같아요. 아, 오늘이 라투판 우야나. 응, 너 저분 주판 뎁. 어. 텟 텟. 주판 텟. 네. 아, 부정 기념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러 나왔다고 합니다. 그럼 엠라 그럼 키나오 리 광치? 네, 마이 엠제베 뭔디. m i 광치야? 내일 다시 광치로 돌아간다고 해요. 광찔 나고 야딘라 니웅어야. 니웅이. 야딘고 60. 60이야? 60은 어나 아빠, 엄마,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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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네, 네. 어, 노이팅 한국 그가? 네. 네. 한국말 조금 알아요. 한국말 조금 알아요? 네. 네. 그럼 아빠, 엄마, 언니, 동생, 여자동생, 동생. 동생. 여자 동생. 네. 쌍둥이. 쌍둥이. 네. 나 네. 아, 아. 아, 이 친구가 네, 쌍둥이에요. 쌍둥이래서 또 밑에 동생이 있고, 그 밑에 동생이 있고, 그럼 엠랑 아, 두 아, 바. 아, 이이아이딸부잣 집이네. 어? 일로 장가가면 되겠네요. 어? 딸이 넷 시래. 언니하고 예, 본인은 쌍둥이라서 본인이 언니고 동생이 있고 또 막내가 있고. 네, 34세 큰 언니.

네, 베트남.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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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24살의 우리 벙이라는 아자, 아가씨는, 어, 한국 사람은, 예, 좀, 예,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주 좀 무서워하는 것 같고, 이 베트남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는 거네요. 그럼, 에마일라리 광지, 어, 땜라, 왜부이키지 chơi cùng nhau ăn cơm cùng nhau à nhà dinh đi chơi cùng nhau ăn cơm cùng nhau à khi nào em làm làm việc cái gì em làm việc ở đấy à em làm nhà hàng khi nào qua nhà khi nào khi nào trở lại đà nẵng là em được nghỉ 10 ngày 10 ngày 10 ngày mười ngày 어, 다시, 이, 단항에 와, 본다, 이렇게, 이런 말을 하네요. 자, 홈나일라뜻깔라 리처의 주판, 무이베냐, 신카먼 네, 빠이. 자, 바이야 빠이. 안녕. 네.